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산천보세 이 아이요. 제가 작년에 친구한테 선물 받은 건데 원래 이게 이 난화분에 이렇게 지금 현재 있었었는데 지금 얘들은 지금 다 새촉인데 기존에 있던 촉들이 계속 무너지는 거예요. 그래서 왜 그러나 싶어서 이제 분을 빼면서 이렇게 보니까 화분이 너무 꽉 차가지고 그래서 제가 지금 여기 이 화분으로 지금 옮겼는데 뿌리도 되게 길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로 옮기고 원래 여기가 제가 이 키우던 여기 산세베리아가 있었는데 여기도 지금 현재 이렇게 산세베리아가 있거든요. 얘 다 지금 원래 얘가 가운데 있는 얘가 지금 엄마고요. 지금 이 두 아이도 이번에 또 새로운 또 새촉이랍니다. 그래서 지금 또 얘들을 저기 또 넓은 항아리 화분에다 심으려고 하니까 제가 지금 또 현재 따로 이렇게 또 잎꽂이 해놓은 아이들도 있거든요. 여기도 이렇게 제가 봄에 분갈이 하면서 옆에 조금 이렇게 하엽이 많이 붙어 있는 아이들 정리하면서 이렇게 잎장을 이렇게 다 꽂아 놨거든요. 지금 이렇게 새 촉들이 지금 현재 이렇게 다 올라오는 거 보이시죠? 지금 얘네들도 조만간 지금 옆에서 아마 또 옆에 다 지금 싹이 다 지금 올라오고 있을 거예요. 제 눈에 안 보일 뿐이지. 그래서 또 얘네들도 얘네들은 어차피 작은 화분에 또 다시 심어야 되고 정신이 없네요. 분갈이 하다 보니까. 얘네들도 이렇게 잎장을 잘라서 꽂아 놓으면 이렇게 다 이렇게 새 촉들이 이렇게 다 올라온답니다. 산세베리아 잎장 이렇게 정리하실 때 버리지 마시고 이렇게 흙에 꽂아 두시면 새 촉이 다 올라오니까 버리지 마시고 한번 해보세요. 네, 이렇게 해서 산천보세도 이렇게 분갈이 마쳤고요. 그리고 여기 있던 산세베리아 6아이도 이렇게 한 화분에도 이렇게 다 심었더니 엄청 풍성해졌네요. 그리고 얘는 제가 앞전에 가지치기 전부 다 하고 새로 이렇게 다 분갈이 해둔 아이. 여기 호주매화도 다시 조금 큰 분으로 이렇게 다시 또 옮겼답니다.
제가 가을에 이렇게 사부작 사부작 이렇게 다니면서 분갈이를 제법 많이 했네요. 이 아이 삼색 달걀인데 이 아이도 키가 쭉쭉 커가지고 끄고지를 또 따로 했어. 한번 또 옮겨봐야 할까 봐요. 프릴 아이비 엄청 많이 컸죠. 네, 여기 있는 이 아이들도 분갈이를 다 마치고 어젯밤에 비가 와가지고 이렇게 빗물 다 먹고 이렇게 초록초록하네요. 네, 오늘 이렇게 해서 영상 마치고요. 오늘도 또 행복한 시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